쌈바워 가고 할 때는 한선은 밑으로, 한 손은 가슴. 가슴. 그죠? 네. 그 다음, 보타포고도 하나는 올려서 가고, 하나는 감아서 가고. 그 다음에 우리가 볼트 할 때도 한 번은 떨어뜨리고, 한 번은 앞으로 가고. 그 다음에 한 번은 강하고, 강하지만 두 번째는 강하고, 부드럽고. 그죠? 음. 그러니까 이런 거에 대한 변화를 우리가 이제 두 번, 에이 카운트를 했었을 때에 우리가 이제 요걸 변화를 주는 거예요. 두 네네. 번, 두 네네. 번. 아시겠죠? 자, 피스크부터 먼저 시작할게요. 네네. 자, 시작. 앤, 아, 팔꿈치. 원, 앤, 아, 투, 아. 쓰리, 앤, 아, 포, 아. 파이브, 앤, 아, 식스. 아. 아. 아, 아. 아, 자, 보시면 이게 파이브에서 이렇게 돌아갔잖아요? 네네. 그럼 얘를 계속 끝까지 다 펴줘 보세요. 파이브, 앤, 아, 식스. 아, 다시, 세븐 보세요. 이렇게 각 끝까지. 아, 에이 그렇죠. 한번 다시 해볼게요. 자, n 아 and one and a 아 two 아 t h r 아 four 아 f i 아 six 아 s e 여기서 펴주고 그다음 네. 쌈방어은 one 아 t 자 보시면 이 손을 먼저 가셔야지. 자 여기서 이제 오른발이잖아요. 왼손 one 아 t 이 손. Yeah, yeah. 아, 이번엔 3, yeah, yeah. 아, 4, 아, 왼손, 5 and, yeah. 아, 6, yeah. 아, 7, yeah. yeah. 아, 8, yeah. 그렇죠. 자, 이제 보타포고를 들어가요. 이제 보타포고 시작, and, yeah. 아, 아래로, 1 and, yeah. a, yeah. and yeah. a, yeah. 아, 2, yeah. yeah. 아, 3 and, 아, 4, 아, 5앤 감고 요번에 아6 요번에 감고 아7앤 감아서 아 에이 그렇죠 자그 다음 볼타가 들어가죠 자 볼타 시작 아1앤아2앤아3 4 5앤6 1앤아2앤아5 6 7 에이 자 여기서는 제가 이제 카운트를 (4) 타임까지 할게요 (4) four, (4까지) 시작 아원투아 쓰리 포 아시겠죠 원투아 쓰리 시작 원투아 쓰리 포아 파이브 아1아 세븐 5드에 a 원투아 쓰리 포아 파이브 아아 세븐 드에 그렇죠 <웃음> <웃음> 이제 하다 보면은 어, 어. 얘가 이제 막 반대가 될 때도 많아요. 네, 네. 많이 익숙해지 그 네, 네. 그래서 제가 오늘 음악을 내가 네. 안 맞추려고 하는 네. 이유가 네. <laughs> 오늘 정리 좀 하고 아, 네. 다음 네. 시간에 이걸 우리가 한번 이쁘게 한번 네. 연출 한번 해볼게요. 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자, 다시 시작. 네. N 아 one and 리 two, 아 three and f o u R Five and a six, a seven and a eight. 피고 계셔야 돼. <laughs> 다시 아 왼손 앞으로. One and a two, a 가슴 three and a four, a five and a six, a seven and a eight. 그렇죠. 자극당제 보타포거하고 몰타. 자 시작. 앰밑으로 one and a two a three and a four a five and a six 아 여기서 가마이죠 예. seven and a eight 자 이제 여기서 볼타 바로 들어갈게요 one and a two and a three four five and six one and a two and a five six s e v e 죠 그렇죠. 미아 쌤이 한번 혼자 한번 해볼까요? 아, 예, 예. <웃음> 다시 <웃음> 천천히 제가 이제 한번 볼게요. 자, 우리 미아 쌤이 이제 한번 쫙 멋있게 한번 해보세요. 자, 시작. e 아, one a three 아, t and... h <laughs> 천천히 다시 시작. 여기서 그렇죠? one and up t 아, t Five and a six, a 아, seven and a eight. 아, 가슴 여기서 왼손 왼손으로 어 가면 어, one and 가슴 3 h r e e and a four, a four, a five a n a s s n and 터포고자 밑에서 one, one and three and a four 아직 1 0 f i v 7 and 8 들어볼까 1 and 2 and <laughs> 다시 자 4까지는 1 2 4로 학교에서 제가 시작 1 2 3 4 5 and 1 2 3 4 5 6 7 8 1 2 3 4 o 6 7 8 1 2 3 4 5 6 7 8 9 10 11 12 12 13 14 15 16 17 18 19 10 11 12 13 14 15 16 17 1 t 19 아, three, four, five, six, s and e 자, 처음에는 손동작이 조금 서러요 네. 왜냐면 다리하고 같이 하려고 네. 하면. 근데 이제 이걸 우리가 체계적으로 잘 생각해서 하셔야 되는 게 쌈밥부터는 손동작이 이렇게 많이 다양하게 나오기 때문에 이때는 이렇게 저럴 땐 저렇게 생각을 조금 하면서 가셔야지 이거를 그냥 생각 안 하고 가잖아요. 그러면 손이 이제 갈 길을 잃어버려. 음, 음, 아시겠죠? 어, 팔동작을 같이 이제 네 가지를 같이 한번 해 볼게요. Okay. 자, 천천히 할게요. 시작. A uh, one and A uh, two. A uh, three and A uh, four. A uh, five and A uh, six. A uh, seven and A uh, eight. Some more. A one and A uh, two. A uh, three and A uh, four. A uh, five and A uh, six. 아7아 e 이 그렇죠. 잠깐 우리 밑으로 가서 버터퍼 고 시작. a, a 아 o n 아 t 아 t 아아 f i 아아 e 그렇죠. 여기서 이제 타1아 t 아 파이 아니 여기서는 좀 3개 가시면 안 되고 1 네, 2 이게 지금 4 카운트인데 드롭 볼타는2개2 개가 비트가 하나예요. 네, 그러니까 뭐냐면 슬로우 슬로우니까 1 2 3 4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two 비트가 하나라고 생각하면데진시아1 2 3 4 5 6 7 and 8 원, 투, 아, 쓰리, 포, 아, 파이, 아, 식스, 아, 세븐, 에 그렇죠. 그래서 이제 요거는, 요렇게 해서 연습을 많이 하시면은 네, 네. 춤을 출때 이제 좀 자기 모양이 좀 이뻐 보여요. 자, 한 네. 번만 더 해볼게요. 자, 네. <laughs> 조금 외우기가 좀 쉽죠? 재밌어요? 아, 다행이네, 맞아요. 다행이네. 네. <laughs> 그러니까 이게 조금 손으로 하시면 네. 내가 뭔가를, 음, 맛이 나요. 맞아요, 맞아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시작. 엔, 네. 아. one and a two a three and a four a five and a six a seven and a eight a one and a two a three and a four a five and a six a seven and a eight 그렇죠 자 이제 버터포고하고 몰타 자 시작 and a One and a two, a three and a four, a five and a six, a seven and a eight. De volta, a one, two, a three, four, a five, a six, a seven and a. One, two, a three, four, a five, a six, a seven and the Good job. <laughs> 그래도 이제 미안스럽게 해보니까 음. 느낌이 조금 다르지 않아요? 네네, 예, 예, 뭐, 예, 진짜 춤추는 것같 네네네네. 네. 그래서 이게 쌈바는 물론 힙춤이긴 하지만 힙에 서이팔 동작도 같이 이렇게 연계를 좀 해주시면 음. 춤에서 내가 느끼는 게 확실히 많이 달라져요. 그러니까 룸바는또 다른 거지. 룸바는 스트레칭을 많이 하고 음. 다시 또 내가 뭔가를 막다 이렇게 슬로우 그림을 그리잖아요. 음. 내가 이거는 예술적인 거라서 룸바는 예술적인 거라서 내 몸에서 피어나는 걸 많이 느낀다 생각하면 쌈바는 음. 내가 앞으로 계속 뭔가를 표출해서 보여주는 스텝이란 말이죠 음. 예 그래서 쌈바를 스트레칭을 많이 하지 않아요 쌈바는 스트레칭을 하지 않고 내가 뭔가 힘으로써 많이 보여주는 그쵸. 자기의 힙을 자기의 이 어떤 그 섹시함을 보여줄 수 있는 이 춤이 바로 쌈바예요 음. 음. 그래서 힙 모양이 굉장히 많이 나오셔야 돼. 음. 네. 그래서 이 몸에서 스트레칭을 하지 않고 힙에서 자꾸 춤을 추는 이쌈바의 맛을 조금 미아 쌤이 좀 느끼시면 나중에는 이제 이 춤이 나도 모르게 자꾸 힙을 자꾸 쓰게 돼. 음. <laughs> 그러면 지금은 제가 미아 쌤한테는 가장 기본적인 거를 알려드렸잖아요. 그럼 나중에는 힙이 굉장히 많이 돌아가요. 이렇게, 원, 아, 투, 아, 원, 앤, 아, 투, 아, 원, 앤, 아, 투. 이렇게 많이 돌아가죠. 예, 나중에는. 예. 왜냐면 힙을 굉장히 많이 쓰니까. 음. 또, 쌈바워 같은 경우도, 원, 앤, 아, 투, 아. 우리는 그냥 업을 했잖아요. 지금은 조금 더 여기서 변화가 된게 있다면, 원, 앤, 아, 투, 앤, 아. 이렇게 또, 한 번에 더 당기는 게 있어요. 음. 그럴 때는 힙 액션은 또 달라지죠. 원, 앤, 아, 투, 앤, 아. 원, 앤, 아, 투, 앤, 아. 그래서 항상 힙이 많이 바뀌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이제 미아쌤이 조금씩 더 이렇게 단계별대로 올라가시면, 아, 쌈바는 힙에서 많은 거를 연출하는 거구나. 음. 이런 걸 느끼실 네네네네. 수 있어요. 네, 네, 네. 미아 쌤이 이런 부분들을 자꾸 생각을 하셔서 표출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아, 아니에요, 충분히 그래도 많이 좋아지셨어요. 자, 다시 한번 제가 정리를 하면, 휘스크는 오른쪽 팔꿈치를 가서 펴주고, 다시 바꿔주고, 왼쪽도 왼쪽 팔꿈치를 가서 바꿔서 펴줘요. 쌈벅은 여기에서. 얘는 지금 가슴이지. 오른손은 가슴이고, 갔다가. 왼손은 내려. 가고. 다시 얘는 가슴 펴주고, 얘는 내려서 보내주고. 그렇죠. 그다 그러니까 모타포고는 밑에서 손목을 돌려서 손가락. 그죠? 다시. 밑에서 돌려서 이렇게 손목 손가락. 그 다음은 이렇게 감아서 한번 가지고 다시 이렇게 감아서 한번 가지고 그렇죠. 볼타는 한번 뚝 떨어뜨리고 그 다음에 앞에서 한번 더 떨어뜨리고 그런 다음에 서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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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펴서 어깨 한번. 자두 번째도 역시 마찬가지죠. 뚝 떨어뜨리고 요번에는 부드럽게 감아서 다시 펴서 한번 내려주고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자꾸 춤을 춰서 내가 춤에서 뭔가 좀 빛을 나게 해주셔야 돼요. 음. 자 이제 미아쌤이 한번 해보세요. 어떤 거팔 동작만요? 다. 아. 예, 휘스크해서 네 번. 아. 자 천천히 자 시작. <laughs> and 아 팔꿈치. And one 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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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a t w 아 세븐 앤아 에이 그다음 왼손은 아, 내리고 맞아요, 에서 예, 니다 왼손 앞으로 원앤아투그 가슴 쓰리 여기서는 틀렸죠, 어 보세요 얘는 내리고 원앤아 투에 바꾸면 있어야 돼 그런 다음에 가슴 쓰리 앤아포 그렇죠 또 왼손 파이 자 이게 뭐냐면 왼손이 내려와서 바꾸고 다시 오른손이 와서 바꾸고 다시 왼손이 와서 바꾸고 다시 이제 오른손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자 시작 N 아 one 오른발부터 시작 N 아 one N 아 two a, 가슴 three N 와 four A five A six A seven A eight. 자 다시 한번 해봐요. 음한번 더. 자 오른발이 나갈 때 왼손이 나가요. 시작. N A uh, one and n d f o n d s i n a n 됐어요. 잘했어요. 자 이제 포터 포자 시작. N A uh, one and uh, uh, n d uh, 아 five and 다음 아 다음 six 다음 아 seven and 아 eight 자 이게 왜 그러냐면 발이 앞으로 안 나갔다는 거지. 그러니까 얘는 발이 이렇게 앞으로 나가야 이뻐요. 어어어 어, 어, 어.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시작. 앤, 네. 아, one 네. and 아 two 나가시고 three and 아 이제 그 발이 안 나갔지. 그러니까 이 발이 이렇게 뒤로 있으면은. 힙이 안 올라와. Uh -huh. 그러니까 얘가 앞으로 얘는 가는 스텝이라했지 아, 이렇게. 이렇게. 그렇지. 사면으로. 사면으로. 자 시작. 오겠습니다. 자 저쪽 보시고 시작. N A one and a two. 아, 앞으로 아, 나가시고 three n d A four. 이제 감고 five A six A seven and a n 이제 볼타. One two A three four A f i v n a, a n 다시 한번 원, 투, 쓰리, 할게요. 시작 원, 투, 아, 아니 두 번을 다 똑같이 하시면 안 돼. 그죠? 밑으로 원, 음, and 원, 투, 아, 쓰리, 포, 아, 파이, 아, 식, 아, 세븐, 앤, 에, 아, 아, 세븐, 앤드, 에이. 어, 그래도 훨씬 낮으셨어요. 네네네, 네, 네. 아우. 이, 네. 이게 손이 처음에는 어색해도 지금처럼 자꾸 서브로 타면은 그 손이 내꺼가 돼요. 음, 네. 근데 이렇게 해보니까. 조금 기분이 어때요? 스텝하고 같이 해보시니까 어때요? 뭔가 네. 작품이 되는 느낌이죠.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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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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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항상 자기 거를 거울을 보셔야 돼. 네. 아시겠죠? 예. 어, 그렇죠. 네. 어, 여러분들도 그렇죠. 거울을 그렇죠. 보시고 물론 이제 집에서 하시긴 조금 뭐 하시니까 아한 아. 동작 한 동작 하시면 되겠다. 음. 하나씩 하나씩 하실 때는 거울을 보시고 하셔도 상관이 없어요. 네, 네. 왜쪽쭉 아. 이어서 나가지 않으셔도. 음. 자한 번만 다시 잠깐만 더다 올게요. 자 시작. o 아 e 앤아 d 아, 3앤아4, 아, 5앤아6, 아, 7앤아8, 아, 1앤아2, 아, 3앤아4, 아, 5앤아6, 아, 7앤아8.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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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자, 모터 4, 고 자, 이제 여기서 들어갈게요. 이제 우리가 지금 이렇게 끝났잖아요. 그럼 밑으로. 원앤아투아 쓰리 앤아포아파이아 씩스 아 세븐 아 에잇 자 여기서 문제 볼타 원투아 쓰리 포아 파이브 아 씩스 아 세븐 앤드 에원투아 쓰리 포아파이아 씩스 아 세븐 앤드 에 그렇죠 예, 예, 예. 자, 그래서 이제 이게 일단 피겨 정리가 잘 되시고 난 다음에 음. 그 다음에 요손 동작을 매치를 하시면 여러분들 이제 이 나중에 음악 맞출 때 되게 신나요. 음. 네. 그래서 이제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미아 쌤이 이 기본을 우리가 마무리할 수 있는 네. 네네네 매치가 돼서 보여줄 수 있는 이런 기본 동작을 제가 이제 오늘 같이 이어봤어요. 예예예. 음. 예, 예. 그래서 이제 요거 어느 정도가 되시면 나중에 이제 다른 스텝도 똑같이 이 팔은 리피트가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렇게 좀 어느 정도 내 거를 만들어 놓으시고, 그 다음 어떤 동작을 할 때는 그때 이제 미아쌤께 돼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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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미아쌤이 나도 모르는 미아쌤만의 또 표현이 나올 수도 있어요. 음. 저는 그걸 기대를 하는 거죠. 아. 네네네네. 아시겠죠? 네. <laughs> 자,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영상을 통해서 지금처럼 우리 미아쌤 오늘 솔로를 하니까 훨씬 나아요. 예전에 음. 손도 이렇게 올리지를 않으시려고 했는데, 지금 자꾸 이렇게 자꾸 쓸라고 하시니까 음. 제가 볼 때는 아 나중에는 손동작이 이뻐지겠다 음. 저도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네. 네네 연습이 많이 필요한 손동작이니까 여러분들도 이제 천천히+ 천천히 생각하면서 한번 이 동작을 많이 구사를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네. 예 그래야 이제 춤의 완성도가 되죠 네, 네. <laughs> 그니까 그 원자시간에 자유 기본을 하긴 했어요 선생님 이제 네네네 제 강의를 하긴 네, 했어요 네네네네 제가 직접적인 레슨을 또 받는 것도 틀리니까. <laughs> 네네 그래서 이제 미아 쌤이 예. 이제 기본적인 자이브를 이제 아홉 가지 그죠? 이제 스타뱅거는 아니고 윗까지만 그 윗까지가 아, 거의 그때. 아 네. 그게 아, 거의 기초적인 어, 거니까. 저 그거 네네네. 이그 네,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하고, 네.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여성은 어떻게라는 게 이제 있다 보면은 네, 네, 여성이 네. 남성하고 같이 춤을 출 때에 또 필요한 음, 동작들이 네, 또 다른 게있어요 네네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네. 여러분들이 이제 여기까지 음. 어, 우리가 삼바 기본을 하셨으니까, 요 음. 삼바 기본의 동작들을 하나씩 하나씩 잘 익혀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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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삼바 다운 춤을 출수 있도록 네, 네. 어, 선생님은 항상 기대를 네, 갖고 네, 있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오늘도 우리 미아 쌤 네. 열심히 배우시느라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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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쁘게 만들어주셔서. 네.